자, 오늘은 인덕션에, 휴대용 인덕션에 그 라면을 끓여 보겠습니다.
아빠한테
자, 건면 하나랑 짜파게티 하나.
내가 뜯을래.
얘 뜯을래? 뜯어봐.
나
민지도 하나 뜯어봐. 너도 이거 뜯을래? 너도 같이 뜯어.
어, 다, 다 뜯었네.
뜯었어? 민지 뜯어봐, 마지막. 응, 뜯어갖고.
내가 늘래 이거.
어, 자, 지금 넣는 거 아니야.
아, 지금 넣는 거 아니야. 나도 넣고 싶어.
자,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데, 물을 끓이기 전에 먼저 수프를
나도 넣고 싶다. 내 라면 넣고 싶다.
수, 아, 근데 이거는 위험해서 이거. 그래서 수프를 먼저 해놓고,
뭐 뿌셔뿌셔 할 수 있는데.
에, 그렇지. 수프를
으악.
다쳤어.
떴어?
응, 다쳤어.
닦으면 되지.
우리는 같은 옷이에요.
아,
같은 옷이야?
어, 맞잖아. 봐봐.
같은 옷 아니에요.
아, 그네. 응.
같은 옷이에요.
시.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짜파게티에 있는,
저, 어? 짜파게티 하려고?
아니?
아, 라면 짜장면 하려고?
어. 근데 중요한 건, 어, 라면이 없어, 하나밖에.
라면.
그래서 이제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보면 맛있대.
라면.
짜면이야, 짜면?
짜, 그러니까, 그치, 짜면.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간장을
나 라.
짜라면, 짜라면, 짜라면.
있습니다.
아빠 짜라면.
음.
아, 왜 싫은데?
짜라면 왜니까, 왜냐면 짜파게티랑 라면이잖아. 짜라면.
이렇게 해서 물이 끓으면 면을 넣어 보겠습니다.
오, 민준이가 지금 울고 있어.
그리고
아니야.
머리를 오늘 혼자서 염색을 했습니다.
응.
까맣, 까맣게 염색을 했습니다.
으아. 으아.
그리고 우리 꼬맹이들은 어, 학원 갔다가 태권도 갔다 와서 다 씻고 이제 밥 먹을 준비를 해서 어.
아빠,
아빠!
나는 영어 갔다가 리딩 갔다가 피아노 갔다가 태권도 갔다가 미술 갔다, 아니 미술 갔다가 태권도 갔다 집에 온 거라고.
어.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laughs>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laughs>
아빠는
학원 다섯 개를 들었어.
아빠 학원 아, 강제로 안 보내.
아닌데 여섯 개 놀았는데 언니.
부모는 여기 집에서 하는 거잖아. 집에서.
그래서 이렇게 라면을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
너 계산 못하구나. 너 계산 못하냐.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들이 놀아달라는데 놀아줄 게 없습니다, 요즘.
수염. 수염. 윤진이 수염.
수준이 안 맞아서.
윤진이가 수염이 났어요. <laughs>
아니에요. 저희 남자 아니에요. 여자예요.
코수염 닮은데요.
어, 이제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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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어, 진짜, 진짜?
음.
대박. 내가 놀래.
물이 끓기 시작. 줄여야 되나? 자, 자, 반반 줄게.
짜라면, 짜라면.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까불이, 까불이. 까불이로 할까?
자, 열어.
까불이?
예, 열어. 이 넣어봐.
땅.
나 한 개 줄게. 자, 자, 이, 이거, 이 두 개 넣어. 이게 많아.
예.
넣어봐.
나 먼저.
천천히 살짝 넣어, 살짝 넣어야 돼. 어, 됐어.
뜨거워.
이거를, 어.
어, 짜장면 같은데?
어. 그 다음에, 야, 이건 아빠가
이거는 왜 안 넣어?
짜라면이야, 짜라면.
넣을게.
아, 좋아, 좋아.
짜라면이야,
어,
나도 너무.
윤지야, 짜라면.
아니야, 됐어. 근데 다칠 수도 있어.
어우, 아빠 넘쳤어.
안 넘쳐, 안 넘쳐, 안 넘쳐.
아, 진짜 넘쳤어.
정말?
와, 너무.
자, 이 스프 넣겠습니다. 스프.
수프.
아, 맛있겠다. 나.
이거는, 건면은 스프가 두 개입니다.
어, 맛있. 건면 수프.
일단은 끓으니까 잠깐 껐다가, 넘칠 것 같아서 껐다가,
어, 짜장면이 제 기분이네요.
짜 아니고 짜라면. 우리가 이름 지어줄까?
금방, 금방 하네, 금방.
까불이.
금방.
까불이, 까불이, 이름 까불이로 할까?
쓰레기는 모았어.
짜라면?
너 나도 먹을래.
라짜면?
뭐, 아, 이거 먹지 마.
어. 이제 이렇게 하자. 라짜면. 라짜면.
다시 켜고.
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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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면, 짜라면, 짜라면 어때?
맛있어요, 너무.
짜라면.
응.
짜라면.
짜장면이에요.
짜, 짜라면. 짜파게티랑 라면이니까 짜라면.
사실 이거 인덕션 오늘 처음 써보는 건데,
짜라면. 짜, 짜면, 짜면이라고 할까?
어,
짜, 짜라면이라고 할까? 짜라면이라고 할까?
짜짜라면.
서투입니다.
짜라, 짜라면?
응.
짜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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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름, 짜름, 짜라면은 너구리.
맞아, 너구리.
아니, 야, 신라면 건면. 맞지, 아빠?
와, 벌써.
신라면 건면.
벌써 끓기 시작했어요.
아빠 짜라면은, 아빠 하면 안 매워?
어? 얘는 안 매워.
음, 근데 뜨거워?
먹어봐.
다 아빠가 한 거 같은데.
맞아.
아니, 이게 위험해서 내가 넣었잖아. 스프랑 이거 번데기 네가 넣었잖아.
나 스프 안 넣었어.
나, 나도 스프 안 넣었어.
야, 근데 너네가 하면은 조금 위험할 것 같아.
아빠가 우리 거 해준다며.
봐봐봐봐봐, 이거 무시야.
아빠 우리가 한, 하게 해준다며.
이거 하게 해줘?
어.
와.
근데 윤서야, 어, 먹는 걸 맛있게 먹어봐.
먹는 것도 찍어줄 거지?
에이, 코딱지.
두 번 먹을래?
음, 음, 다 먹어버린다.
이게 뭐야?
아, 이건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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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만지면 안 돼. 이거 만지면 안 돼. 이건 아주 위험한 거야. 위험한 거.
이제 먹는 걸 찍어 보겠습니다.
위험한 거. 위험한 거. 위험한 거. 위험한 거. 위험한 거. 이건 위험한 거야.
내가 할래.
아빠. 자, 자 이제 시식 시간.
아, 이제 이제 맛있게,
자, 이제 시식 시간.
예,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빠 나 안 보여. 자,
염색했습니다. 염색, 염색.
자, 시식 시간. 맛있는 시식 시간 먹어보자.
아, 뜨거워.
뜨거워. 천천히 먹어. 오.
후, 후.
머리 들어간다.
음, 맛있다. 약간 매운데 짜파게티 맛이 나니까 그래서 약간 안 매워. 음, 저 정점.
이제 맛있, 맛있게 먹겠습니다.
정, 아, 잠깐만.
안녕.
정자 백, 천만 이백.
뭐야 그게?
저는 천경점.
뭐야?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